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세월은 수조조여 년 그렇게 흘러왔습니다. 그리고 흘러가고 있습니다. 생명체들은 정신을 빼앗긴 건지 오직 돈이라는 이름표에 그냥 사생 결단을 내리는 그런 지구촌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세월은 흘러갑니다. 생명체가 있단 말단. 아, 천지태양계 태양을 중심으로 한 수만 개의 행성이 생명체가 있던 없던 뭐예요? 굴러가는 게 세월이잖아요. 세월은 흘러가요. 생명체들이 개짓거리에다가 그냥 개짓거리에다가 수조조년 엑스짓거리로 끝난 게 생명체들입니다. 더더더도 없습니다. 방송을 마칩니다.